자, 여러분, 오늘 서원 건축 지문 그냥 완벽하게 씹어 먹어봅시다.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자신 있게 풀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다들 이 지문 한 번쯤은 봤을 거예요. 어때요? 좀 쉬워 보이나요? 땡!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쉬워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출제자들이 변별력을 주기 위해 파놓은 미묘한 함정들이 정말 많은 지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갈 길입니다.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서원을 짓기 위한 두 가지 핵심 조건을 보고 각각을 깊게 파고든 다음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하나의 철학을 잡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걸 어떻게 문제풀이에 적용할지 실전 전략까지 완벽하게 다룰 겁니다. 따라오세요. 이 지문의 뼈대는 딱 두 가지입니다. 서원의 입지 조건, 바로 누구를 기릴 것인가, 그리고 어디에 지을 것인가. 이 두 가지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야 뒤가 편합니다.
자, 이 문장 별표 5개 치세요. 핵심은 서원이 그냥 아무데나 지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인문적 조건과 자연적 조건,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모두 충족되어야만 했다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럼 첫 번째 조건부터 한번 뜯어볼까요? 이 선현의 연고지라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말이죠.
지문에서 아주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죠. 연고지여야 한다고. 그러니까 그냥 아무 학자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그 장소와 직접적인 연결 고리가 있는 인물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 표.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지문에 흩어져 있던 예시들 제가 한눈에 보기 좋게 싹 정리했어요. 금호서원은 길재, 파산서원은 성수침. 이런 식으로 서원, 선현, 연고 이 세트가 머릿속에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왜냐? 이거 그대로 보기로 만들어서 다음 중 짝지음이 옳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 내기 너무 좋거든요. 이건 그냥 통째로 외우세요.
자, 인문적 조건 잡았죠? 그럼 이제 두 번째 퍼즐 조각, 자연으로 가봅시다. 왜 꼭 경치가 좋아야만 했을까요? 이것도 그냥 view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잘 보세요. 수양하며 독서하기에 좋은 곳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름다운 자연은 일종의 학습 환경이었던 겁니다. 공부에 집중하고 마음을 닦는 데 최적의 배경을 제공하는 기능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죠.
좋아요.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 왜? 왜 하필 선현의 연고지와 아름다운 자연, 이 두 가지였을까요? 이 둘을 꿰뚫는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천인합일입니다. 성리학의 핵심 사상이죠. 하늘, 즉 자연과 인간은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이 개념. 이게 서원 건축의 모든 걸 설명하는 마스터키입니다.
그러니까 서원은 그냥 건물이 아니었던 거예요. 성리학의 최종 목표인 천인합일을 구현하기 위한 일종의 수행장치였던 셈이죠. 철학이 곧 건축의 설계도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선현이라는 인간의 역사와 산수라는 자연이 만나는 곳을 일부러 찾아다닌 거죠.
이 흐름을 보세요. 완벽하죠? 1단계, 인간의 역사, 즉 연고지와 자연, 즉 산수가 만나는 땅을 찾는다. 2단계, 그 공간에서 학문을 닦는다. 그리고 최종 목표 3단계, 그 공간 속에서 자연과 하나가 되는 천인합일의 경지를 체험하는 것. 물리적인 장소 선택이 철학적인 이상 실현으로 직결되는 구조. 이해되시죠?
자, 이론은 여기까지. 그럼 이 지식을 가지고 실전 문제에 어떻게 써먹어야 할까요? 시험 전략 들어갑니다.
이거 정말 많이들 낚이는 함정입니다. 왼쪽처럼 또는으로 생각하거나 그냥 자연이 좋아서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바로 오답으로 가는 거예요. 정답은 뭐다? 오른쪽. 선현의 연고지이면서 동시에 산수가 빼어난 곳. 왜? 천인합일이라는 성리학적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가 한 세트입니다. 무조건 같이 가야 돼요. 자, 이건 그냥 스크린샷 찍어서 외우세요. 선현의 연고지, 산수가 빼어난 곳, 성리학, 천인합일. 이 네 단어는 이 지문 서술형 평가에 무조건 들어가야 하는 핵심 어휘입니다. 하나라도 빼먹으면 감점이에요.
자, 오늘 서원 건축의 논리 구조를 완벽하게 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구조, 즉 역사적 인물 더하기 자연환경 더하기 핵심 이념이라는 이 분석 틀, 과연 서원에만 적용될까요? 다른 전통 건축이나 문학 작품을 볼 때도 이 렌즈를 한번 껴보세요. 훨씬 더 깊이 있는 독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